평택 고덕 국제신도시 에이 오십 블럭에 있는 미래도 파밀리에입니다. 자, 모델하우스에 와 있고요. 단지 모형도를 보고 계십니다. 고덕신도시 아파트 미래도 파밀리에는요, 후분양 아파트입니다. 컨소시엄 건설사 모아건설이 지금 현재 책임지고 사업 진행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같이 진행하는 컨소시엄 건설사인 모가, 모아건설이 신동아건설과 상관없이 분양사업을 마무리하기 때문에요. 아파트 사업 진행과 입주 등에는 우려할 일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첨되었지만 법정관리 소식으로 신동아건설, 그걸로 계약을 포기한 사람들은 지금 청약통장이 무용지물이 되어서 안타까움을 금치 못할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미계약분을 현재 선착순으로 분양 중이기 때문에 미계약자나 새롭게 관심 갖는 수요자에게는, 수요자에게는 지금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고덕, 네, 이 고덕 택지개발지구 내 이 단계 마무리 사업에 포함되고요. 위치는 에이 오십 블럭입니다. 건폐율 십칠 점 공오 퍼센트고요. 주차대수 구백칠십사 대로 세대당 무려 일 점 오이 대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삼 층, 열 개 동 아파트고요. 육백사십이 세대 규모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팔십사 타입 보고 계시는데 B타입입니다. 네, 팔십사 에이 타입과 B타입, 구십구 타입을 공급하고 있는 아파트고요. 판상형으로 되어 있는 팔십사 에이 타입은 지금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미 다 마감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팔십사 비 타입과 판상형 구십구 타입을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팔십사 비 타입 기역자형, 네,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세련된 구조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잘 나와 있고요. 네, 거실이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어서 편리하게 주방에서 공간 활동을 하실 수 있고요. 거실창이 눈에 확 들어오는 게 너무 좋습니다. 네, 작은 창이지만 오른편에도 저렇게 거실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망권이 넓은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 보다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곳의 방문은 예약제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미리 대표번호 보이시죠? 일오오일 이오일일로 연결하시면 예약 시간을 정한 후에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방문 전에 미리 간단한 상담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초등, 초중고가 바로 단지 주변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 도보 통학권에 들어있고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까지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걸어서요. 네, 도보로 가능합니다. 도보 가능 직주 근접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 주변에는 에듀타운과 고덕 알앤디 테크밸리가, 테크노밸리가 들어섭니다. 그래서 고덕신도시의 가치와 함께 그 안에서도 아주 우수한 입지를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중고 예정과 함께 삼성전자 단지 사이에는 또 수변공원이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시면 자세히 설명.